안녕하세요. 부자, 네, 쇼콜라입니다. 부자 쇼콜라입니다. 제가 부자예요. 이것도 엄청 비싼 거거든요. 제가 부자여서 이거를 해외에서 직구가 뭔지는 아시죠, 여러분? 직접 구매한 슬라임이에요. 제가 비행기에서도 24시간 동안 만졌거든요. 제가 비행기나 차 안에 있는 걸 너무나도 좋아하는데 오늘은 어디 안 놀러가기로 했어요. 왜냐하면 제가 오늘은 좀 멀미 같은 게 나을 것 같아서 안 가려고요. 멀미약도 먹기 싫고 제가 약을 너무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 소통을 하면서 <clears throat> 액계를 얹으려고 해요. 오늘 왜 이렇게 사람이 안 들어와? 액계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제가 부자다 보니까 액괴도 좀 많아지고 비싼 액괴도 있고 제 화장품이 또 좀 있어요. 화장품 소개 영상도 찍으려고 합니다. 나중에. 여기에 지금 화장품 여기 있잖아요. 이거 화장품이고요. 또 화장품이고요. 제가 페리페라 <clears throat> 잉크틴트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거 또 착색이 좀 잘 되고 좀 잘 번지는 성격인데도 제가 잘 발라가지고 상관이 없어요. 제 피부가 <clears throat> 까매요. 왜냐하면 제가 여름에도 많이 뜨거운 나라? 여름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것도 제가 수영을 너무나도 좋아해서 제주도나 하와이나 그런 데를 많이 가가지고 제 전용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데 그것 때문에 제 피부가 좀 검은 것 같아요. 제가 진짜 <clears throat> 엄청 비싼 선크림을 바르는데 제가 너무 귀차니즘이 너무 심해서 안 바르고 놀아요. 그래도 피부가 까매도 상관없어요. 왠 줄 아세요? 저는 얼굴도 이쁘고 날씬하고 그니까. 제 전용 비행기가 있는데 그게 한 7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 전용 비행기가 가족이 4명이거든요. 엄마, 아빠, 오빠, 저.
집사.
네.
아니, 오늘 내 실시간에 사람들 왜 이렇게 없어?
아, 오늘 가족들이 다들 여행을 간 것 같은데요?
아, 진짜? 야, 나 이거 생방 한 3시까지만 하고, 우리 <clears throat> 한 4월 7일까지 학교 빼고 선생님한테 돈 드리고 학교 빼가지고 우리 하와이나 갈까? 하와이 가자고 그래봐. 야, 우리 하와이 가자. 그냥. 내가 높으니까. 알겠어?
네. <clears throat> 어머님, 아버님한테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?
아니, 야, 너는, 어? 쬐끄만 주제에 왜 나한테 대들어? 내가 하라면 좀 하는 거지.
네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왜 점심을 안 드시는지.
너 나 몰라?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잖아. 나 지금 다이어트 중이니까 점심을 안 먹는 거겠지? 저녁도 안 먹을 거고, 응? 나는 이제 다이어트 할 거야. 알겠어? 아, 그리고, 그거 사와. 4칼로리 곤약 주스 사와. 알겠어?
네, 알겠습니다.
빨리 갔다 와.
아, 진짜. <clears throat> 사람들이 거의 다 놀러 갔단 말이지. 부모님도 부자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, 여러분. 뭔지 아세요? 부모님이 바쁘시거든요. 부모님이 되게 바쁜 일을 해요. 좋은 일이죠. 저희 부모님들은 부자인데도 다른 애들이랑 오늘은 저 혼자 집사들이랑 한번 하와이나 스웨덴, 캐나다, 미국, 일본, 중국, 뉴질랜드 근데 가보려고요. 기내식이 그렇게 맛있지도 않고 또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렇지도 않더라고요. 어깨가 너무나도 탱글탱글해가지고 좋아요. 어깨가 쫀득하고 탱글탱글. 부모님이 그렇게 꼭 부자라고 해서 좋지만은 않아요. 저희 집이 한 150평 정도예요. 저희 <clears throat> 집이 되게 커요. 그리고 아파트로 저희 집이 1층에서 20층까지 있는데, 네, 저는 7층에서 10층까지가 제 방이라고 해야 되나요? 방이고요. 오빠가 되게 많아요. 오빠는 저보다 나이가 많고 또 뭐 할 게 많으니까 <clears throat> 더 많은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오빠는 11층에서 15층까지예요. 저보다 몇 층은 더 많은 거죠? 그리고 부모님들은 같이 쓰시는 방이 두 개고요. 저희 아빠는 방이 필요가 없다고 그러셔서 <clears throat> 1층밖에 없어요. 그리고 저희 엄마는 2층 이렇게 두 개의 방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그냥 뭐 평범하지는 않지만 그냥 학생이에요. 평범한 건 아니고 좀 약간 잘난 거죠.
여러분 그거 들어보셨어요? 워너원의 약속해요랑 부메랑. 붐붐붐붐 부메랑. 윙윙윙윙윙. 잠깐만. 윙윙윙윙윙. 잠깐만. 윙윙윙윙 부메랑. 네. 부메랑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강다니엘. 강다니엘이랑 그냥 다 좋아요. 김주현 되게 귀여운 것 같더라고요. 그 애들이 피부가 저보다 조금은 더 좋아요. 아, 뭐야. 진짜 사람들 거의 다 여행 갔나 보다. 뭐 일요일이니까 마지막에 뭐 가족들이랑 어딜 많이 놀러 가겠지. 솔직히 저도 제가 왜 부자인지 모르겠어요. 부자이면 좋은 이유가 어디 많이 놀러 갈 수도 있고, 뭐 이따가 뭐 뉴질랜드 가려고요. 뉴질랜드에 저희 고모가 있거든요. 고모네 가족들이 있거든요. 고모랑 고모부랑 그 언니 오빠들이 언니 오빠가 언니들 오빠가 있습니다. 언니들과 오빠가 있어가지고 집이 되게 좋아요. 거기가 제가 마련해줬는데 주택이에요. 마당도 넓고 뭐 강아지도 키우고 고양이도 키우고. 거기가 지금 여름이거든요. 지금 거기는 한 7시쯤 됐을 거예요.